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타구 인사드립니다. 오늘 해볼 게임 바로 스파이더맨. 돈 5천원 아껴려고 택배 시켰는데 배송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난이도. 난 난이도 어메이징이랑 난이도, 스펙타큘러 있는데 프렌들리는 필요 없고 스토리를 즐기고 싶진 않고 싸우면서 즐기면 되니까. 어메이징이랑 스펙타큘러. 뭐, 뭐 할까요? 어메이징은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균형잡힌 이거는 뭐 그냥 노말이지 뭐 이지 노말 하드겠지 하드 갑시다 접근성 필요 고 상하반점이고 필요 없고. 갑시다 스파이더맨 음 거미, 거미새끼 뭐야, 저, 그, 뭐야, 그 삼촌인가? 딱 저거네. 친구랑 그 좋아하는 여자친구랑 영화 안 본지 오래돼서 모르겠다. 웹슈터 만들고 막 그러고 있네요. 공돌이 새끼. The full picture. 어 아이언맨도 나오나? 안 나오나? 음, 빌런들 빌런들인가? 아씨 진동 오르니까 패드 진동 온다. 씨. All units level four mobilization. Location Fisk Tower. Fisk. 왜 이렇게 힘들어? 약간... <laughs> 오... 오... 멋있는데? 월세내라 그지야 오우 오우 좋데 재밌어 보이는데? 어, 벌써 좀 재밌어 보여 오알오 R2를 길게 누르면 스윙합니다 R2를 떼면 줄을 붙습니다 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어디다가 쏠수 있는지 X 아하 아 떨어진다 쇼야 나 떨어진다 <laughs> 점프 누르고 자 아, 이렇게 점프 하고 컴온, 달려가! 없어, 없어. 붙일 데가 없어. 야, 붙일 데가 없어! 아, 저쪽에! 웹집은 뭐야? 어? <laughs> 앞..앞으로 가는 거.. <laughs> 어 차도 막 비켜주네. 음. 차에서 안 내려져. 그냥 뛰는 거로는 차에서 안 내려져. 직진만 개했네. 아, R2가 일단 대쉬구나. 아, 저쪽에서. 아, 1kg나 떨어졌어? 와, 재밌어 재밌어. 와! 약간 스피드가 있는데아 오. 오. 작감 약간. 불편한데. 어떻게 하그러 오차가는 거개 멀어. 2 0 0 m 남았다. 어 좋아 좋아. 총총포로 들린다. 오씨 경찰은 권총인데 네들은 AR인데? 팔왜 이렇게 가늘어? 제팔왜 <laughs> 이렇게 예쁘냐? <laughs> 다다 어디 갔어? 오셨, 와 비켜! 에? 유조차 유조차. 오야. 저거밖에 안 터진다고? 어 경찰관들 다 당했어. <laughs> 이 형. 세으로 누르면 웹스트라이크를 수행합니다. 네모로 누르면 공격합니다. 스파이더 센스는 어쩌고저쩌고 해피를 할 준비를 하세요. 동그라미들은 해피 아! 보스부터 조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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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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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좀좀 소라피 남았어 째째째. 째째째째째째째째째. 원래 피 일로 딱때리는 재미가 있죠. 어 째째. 오케이. 아. 어. <laughs> 아두팽이 맞아. 처음이니까. <laughs> 네, 첫 전투입니다. 동그라미 도로 회피야, 오케이. 자, 처음 처음 부터하자 <laughs> 이제 뻗은 거야, 이러면 오케이. 자 다음 너. 깐데 어, 깐데 또 가. 일단 하나 하나 더 보냈고, 다음 어디 있어, 너야? 네. 이렇게 건방지. 아, 어 아웃. 애들이 되게 호전적이야나 경찰 때리고 있는 거 아니지? 오 굴렀는데도. L1, R1은 이거 뭐야? 어, 나 경찰 때린 건가? <laughs> 뭐야, 뭐야, L, L O. 이렇게 아하. 아래를 오늘 열타해요. 둘라 골라. 둘라 골라. 아, 누굴 때려야 되는 거야? 너 누굴 때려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아, 씨. 뭐 얘는 뭐야, 얘는 왜 이래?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네모를 길게 누르면 에어 런치를 수행합니다. 업버커실까? 어, 어 공중콤보! 뭐야, 이거 철권이야? 어, 나피 없다. 한번더 가. 공 공콤! <목소리> 뭔데, 뭔데? 아, 데 뭔데 기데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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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어, 피백됐다. 와, 아, 좋아좋아. 다시 갑시다. 어, 좋아. 잘못 들어온 것같엑 X가 대시. R2로 스윙하고, 네, 어, 어로 대시하세요? 오오! 저기, 배, 배 달려가는 거. 가자 와 근데 거울 막 아, 장난 아니다 그래픽 피스크 타워에 불이 나고 있죠? 음, 무익한 새끼들 뭐야 이 녀... 동양인... 동양인 나오네? 이 게임에 PC 묻어있는 <목소리가 보고> 거야? <목소리가> <목소리가> 어디 어디 붙었까? 아아이로와 너무 풍족적인 거 아니야? 엑스를 눌러서 점프하고. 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퀘스트가 뭐야? 메인 이벤트. 아 얘네를 소탕하는 건가? 아야야! 어총개 아파! 적을 공격해서 포커스를 모으십시오. 포커스가 많으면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힙니다. 콤보 카운트를 노려서 포커스를 빨리 획득하십시오. 야, 어, 제가 첫건좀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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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굴러, 굴러, 존나 굴러. 나. 때려지는 애들은 다나쁜애 맞겠지? 아, 잠깐만 기다려 봐. 너도 좀맞아아 어, 피 없어. 야, 괜히 스펙타클러 했나 봐. 어려워. 피일 남았어. 쨔! 아! 맞을 뻔했다. 파에도 댄스인가 뭔가 나어 버스 맞추는 됐습니다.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아 굴러. 아이씨! <laughs> 아 씨발. 아. 매 전투마다 한 번씩 죽는데요 이러다가. 아. 아, 또 죽었어, 씨발. 존나 세 애들. 괜히, 괜히 하드 했나봐. 아, 씨. 너무 정신없는데? 들어가서. 아, 이번에 진짜 깬다. 일단 이거 좀 싸. 연말 좀 쏘고. 올라. 이곰이 새끼들 이야야야야야이는곰이이는이는 곰이는 곰이이는 곰이는 오 맞을뻔했다 다 잡았나? 어딨어? 다 잡았다 와씨 어떻게 회복하는거야? 아 이거? 아 이렇게? 아 가지고 가는 데알지 포인트 왜 있지? 네모를 누르면 뭐? 시점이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왜못 올라가냐? 어 씨. 어 잠시만. 어 아, 이렇게 한 마리 좀 보내놓고. No, no, no. Oh High oh, Figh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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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that's all of them. Come on, come on! They shut the elevators down! Take the stairs! I prefer a more direct approach.

서버 룸이 어딨어? 왜 길이겠지 뭐. 안으로 들어가고. 왜왜왜왜왜 왜, 왜, 왜. 어디로 가네? 가야 별로 가야지. 어. 죽일 것까지는 없잖아. 눈너보때려데고 a 어디, 어쭉쭉쭉 어디, 어디, 어리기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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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어디, 도망가냐 어 어디, 어 어디, 새디어 어디, 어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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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와우 나는 피 치우는게 더 좋은데, 아씨 아, 약간 튜토리얼이 날 너무 강제시켜 왜 이렇게 많아 아, 조졌네 이것도 아, 이거 지금 난이도 제일 어려운 거 해놨습니다 공중 콘도 넣으면서 포커스 바 채우면서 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하나 나왔지, 너는 딱어 하나만 갈수 있는 evidence left. 서버실, 서버실이 어디야? 아 저기구나, 슛 슛!

오야 축밥 개센거봐오씨아씨아아아 수준 진짜 오진다 아 그거 가만히 좀 있어 얘들아 지지겠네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왜 이렇게 어렵지? 뭐가 문제지? 아씨 <laughs> 튜토리얼인데 아좀 꺼져세요 좀한대 맞았는데 뭐 반피야. I'm 콤보를 계속해야 돼빨 t 빨 o 빨 t 빨 a 빨 c 빨 s s 눌러야 돼, console. Bye bye y Says the guy frantically erasing his search history. After all these still child. True, but that's part of my charm, isn't it? Damn you. Get that door down now! Look around you. Ah, I didn't see you. So, have you ever done that well there was that time i took down a pompous overstuffed crime lord before breakfast without me the scum i kept in check will run rampant it'll be your fault oh i should have told you that the top growth fish almost sad to see it act me and freddie are you okay get ready for the main event are you sick 방좀0만 진짜 아만아피0고만원 15만원, 1 0 아아.. 원1 5아원1이도만원1 0아만원1 0 0 남자가 그래도 시작했으면원1어0만원 100만원, 1아0만원1

Well, there was that time I took down a pompous overstuffed crime lord before breakfast. Without oh, me, the scum I kept in check were threatened. Oh, 총총은 해 a long top 아, 저도 가고 싶어 get ready for the main event. 아, 전투를 한 세네번 해야지. y u r an e x 어디 서어디서어디서 나? 아, 싫어, 로와 이금 공부. 다음 놈어딨어 이게 뭐야? L1은 L1이 왜떠 여기? 이게? 이게 뭐야? L1. 아하. 이런 게 있었어? 아, 조작이 어렵다. Clear, move up! Hey guys, I guess bombs are part of Willie's getaway plan? <laughs> Sounds like a oh, trap. You go after them. We'll look for the bombs.